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또 오랜만에 뵙네요. 제가 여러분들 때문에 많이 많이 바빴습니다. 자, 이천십구 년도 기해년의 이월달 운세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병자생이 쥐띠라 이제 서른여섯 살이에요. 서른여섯 살이 다가왔는데 새해에는 마음먹은 대로 뜻먹은 대로 다 소원성취 하시고요. 우리 갑자생들 여러분들, 올해는 무술년보다 이 기해년이 운이 좋, 좋거든요. 동서남북에 길문이 열리고 기인을 만날 수 있는 캐가 들어있고, 또 결혼 안 하신 분들은 선남, 선녀가 인연줄이 많이 들어올 거예요. 그러나 우리 갑자생 쥐띠분들이 어, 아무리 운이 좋다고 해서 너무 경동망동 행동하지 마시고, 돌다리도 두드려가는 형국이라 투자 쪽으로는 조금 조심하시고, 제가 항상 말하지만은 주식 쪽으로는 조금 무리하게 욕심 안 내시면요, 올해는 선남선녀가 딴딴딴 하고 결혼한 일이 많이 있으니 한번 도전 한번 해보시고 기해년 활기차고 좋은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자, 임자생이 쥐띠분들, 무술년에 좋으신 분들은 좋았고 안 좋으신 분들도 계셨을 거예요. 다 좋다 하기면 좀 그러고요. 우리 임자생 쥐띠분들이 작년에 무술년에는 성주운이 들어오신 분들도 많이 계셨을 거예요. 근데 무술년에 좋았던 분들은 기해년에도 쭉 좋아요. 이천십구 년도 좋고 이천이십 년에도 좋습니다. 근데 내가 장담은 못하는데, 근데 우리 임자생들 분들이 문서가 들어와요. 문서가. 문서 잡을 일도 있고 내 집 마련할 수도 있고 또 땅을 살 수도 있고 또 한 푼 두 푼 모아서 저축에 이렇게 찾은 그런 보람도 들어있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 임자생들 분들이 너무 좋다 좋다 하면 좀 그러니 우리 임자생들 건강으로 좀 신경을 쓰세요. 관절적으로 좀 신경 쓰시고 좀 건강에 적신호가 좀 들어올 수 있으니 당노기로 관절적으로 좀 신경 써라. 그러고 나면 우리 기해년에도 마음먹은 대로 뜻먹은 대로 들어갈 일이 있으니, 좋은 일이 있으니 걱정하지 마시고, 너무 우리 임자생들 분들이 머리가 좋다 보니 장기가 좋아요. 그래서 원숭이도 너무 재주, 재주 부리다가 나무에 떨어질 때가 있잖아요. 이렇게 우리 임자생들 분들은 조금 장기만 부리지 마시고 정직하게 열어가시면요, 문서 잡을 일도 있고 좋은 일이 있으니 그렇게 한번 펼쳐가는 것도 좋겠습니다.